대성수석입니다. 탐석을 나왔는데요. 아, 이 돌은 엄청 크네요. 높이가 한 오십, 어, 오십, 육십, 육십 정도. 두께도 한 삼십 이상, 장이 한 삼십 정도 이렇게 문양이 들어갔는데요. 어, 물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아, 그림이 판판해요. 이 부분이 판판한데 그림이 멋지게 나왔는데, 야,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. 조금 부족하네요. 그림이 뭐가 좀 있었으면. 아, 차돌인데요. 차돌. 차돌에 가서 이렇게 문양이 나왔네. 사이즈가 크고요. 혼자 들기는 벅찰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